오늘 본문은 길게 이어져 왔던 고넬료 이야기의 결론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지난주에 우리가 확인했던 고넬료의 집에 성령이 임한 사건 그 자체가 이 이야기의 최종 결론은 아니라는 뜻입니다. 대단히 결론처럼 보이는 이야기, 어, 장면이 있었지만 그거는 누가가 봤을 때 진짜 하고 싶은 일을 위해서 어, 필요한 과정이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보면서 그 결론, 누가가 이 고넬료 이야기를 통해서 진짜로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한데요. 일단 아닌 것은 어, 대단히 그렇게 쉽게 보이지만 아닌 것은 어, 하나님이 온 인류를 향한 아주 큰 원대한 구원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고 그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셨는데, 그리고 사도행전은 말 그대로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복음이 전파되는 이야기인데, 그런데 이 땅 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 가장 큰 장애물은 이 먼저 예수님을 믿게 된 자들인 이 사도들과 예루살렘에 있는 신자들이 가진 유대주의, 이방인은 이 복음에서 배제되었다고 하는 그 생각이 장애물이라는 거죠. 그 장애물을 하나님이 제거하셨다가 결론처럼 보이기 쉽습니다. 그 생각을 바꾸셨다가 결론인 것처럼 보이죠. 그런 부분을 완전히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특히 이 오늘 본문에 담긴 이게 누가의 의도가 이 그런 정도의 결론으로 만족하지 않습니다. 보다 더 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인데요. 사실 우리는 그 보다 더 큰 이야기의 큰 차원을 지난주에 베드로 이야기를 보면서 살펴봤습니다. 뭐였냐면 하나님의 일하심이라는 대단히 어, 형이상학적이고 어, 추상적인 개념이 인간의 삶 속에, 인간의 역사 속에, 인간의 생활 속에, 일상 속에 어떻게 현실이 되고 실체화되고 실제가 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베드로의 이야기를 통해서 확인을 했는데요. 그 이야기입니다. 그게 베드로라는 한 개인에게 그게 실체화가 됐었다면 이번에는 베드로를 제외한 다른 사도들, 그리고 함께한, 함께 믿는 믿음의 공동체, 신자들 전부에게 점점 확대되는 이야기입니다. 이 진짜 결론을 보려면은 먼저 우리가 어, 눈여겨봐야 될 것이 있는데요. 어, 오늘 본문은 베드로를 향한 이 사도들과 신자들의 비난으로 시작이 되는데요. 그런데 그 비난의 내용이 너 왜 가서 이방인들한테 세례를 베풀었느냐가 아니라 너 왜 이방인들이랑 식사를 했느냐입니다. 그렇죠. 너 왜 걔네랑 밥 먹었냐? 밥, 이방인들이랑 밥 먹는 거 금지된 거 모르냐? 이런 차원으로 비난을 했다고요. 그런데 베드로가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변명 아니면 설명, 해명 같은 거를 하죠. 그게 오늘 본문의 주된 내용인데 그 긴 해명의 어, 결론은 내가 이래서 세례를 베풀었다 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걔네랑 식사를 했지만 뭐 금지된 음식은 먹지 않았고 그런 구차한 변명을 한 것이 아니고 식사에 대한 이야기는 언급은 하나도 없이 결국은 이래 이러한 이유로 내가 세례를 베푼 것이다 라는 암시 정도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뭔가 비난한 이유는 왜 같이 밥 먹었느냐인데 베드로의 대답은 내가 이러이러한 이유로 세례를 베풀었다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핀트가 안 맞는 것 같이 보이죠. 서로 다른 질문과 다른 대답을 한 것처럼 보이죠. 여기에 오늘 어, 이, 이 본문을 통해서 누가가 하려고 하는 이야기에 단서가 있습니다. 또 하나의 단서는 어, 베드로가 이렇게 뭔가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러니까 뭔가 변명을 하고 혹은 설득을 해야 되는 순간이에요. 그때 베드로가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가장 편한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은 뭐냐면 이 사람들은 베드로도 그렇고 이 사람들도 그렇고 다 유대인들이니까 이 유대인들한테 제일 센 거 하나 던지면 되죠. 뭐냐면 율법에 이르기를. 그러니까 율법 아니면 모세오경 전체에 이렇게 돼 있다. 이게 사실은 이런 뜻이었다 하고 설교를 하면 됐을 거예요. 아니면 이 그 다음 센 게 이제 예언서에 이르기를, 그러니까 구약 성경에 이르기를, 성경에 이르기를 그러면서 이런 이렇게 예언이 됐었는데 이게 이렇게 성취가 된 것이다 하면서 가령 이사야 오십육 장 육 절 칠 절에 있는 이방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예언되어 있는 말씀들을 인용하면서 이렇게 되는 게 이렇게 어, 성취된 것이다. 내가 거기에 쓰임 받았다. 거기에 보냄 받았다. 그렇게 말했으면 그냥 게임 끝이죠. 아무 말 못하죠. 그게 제일 최고의 권위니까. 그런데 베드로는 그 쉬운 방법을 택하지 않습니다. 그 말씀 딱 던지고 그걸로 굴복시키고 그걸로 그냥 게임 끝, 상황 종료하는 것이 아니라 베드로가 겪은 이야기를 합니다. 내가 욥바에 있을 때 이런 환상을 받고 이렇게 사람들이 왔고 그때 하나님이 나한테 이렇게 말씀하셨고 갔더니 거기에 고넬료라고 하는 사람이 이런 환상을 받고 그래서 나를 청했고 그런 장황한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 이 장황한 이야기를 누가가 또 장황하게 다시 기록했어요. 여태까지 봐왔던 사도행전은 대단히 빠른 템포로 요약할 것은 요약하고 간략하게 다룰 것은 간략하게 다루면서 빨리 빨리 진행이 됐는데 사도행전 십 장에 기록된 이야기를, 길게 기록된 이야기를 다시 한번 십일 장에서 얼마 지나지도 않았는데 재반복했다고요. 물론 요약이 돼 있긴 하지만 그래도 사실 사도행전 흐름이랑 약간 다른 것 같은 느린 템포로 반복을 했다고요. 누가가 이걸 전달하고 싶은 겁니다. 베드로가 설교를 한 것이 아니라 이야기를 들려준 것이다를 강조하고 싶은 것이죠. 이야기는 대단한 힘이 있습니다. 이야기에는 어, 등장인물들이 있죠. 여러 등장인물이 말 그대로 등장하죠. 그리고 그 등장인물들 사이에 어떤 사건들이 발생하고 갈등이 생기고 그렇게 이야기가 전개되죠. 그 전개되는 과정 속에 우리는 몰입하게 됩니다. 그 주인공 혹은 다른 등장인물들 가운데 하나와 나를 동일시하게 되죠. 그래서 그 등장인물이 겪는 어떤 사건에 같이 답답해하고 같이 아파하고 같이 화도 내고 같이 그가 이루고자 하는 말을 같이 소망하기도 하죠. 그래서 때로는 보통 상식으로는 말도 안 되는 걸 같이 응원하기도 합니다. 가령 지금은 이제 끝났지만 제가 이렇게 잘 알고 있는 단단이가 그 회장님이랑 결혼하겠다고 하는데 애 셋 딸린 그리고 한 스무 살 차이 나나요? 그 정도 나는 회장님이랑 결혼하겠다고 하는데 그 말도 안 되는 바램을 응원했죠. 응원하셨죠. 보면서 단단이랑 회장님이랑 만나야 되는데 그 박 실장 왜 저러나, 그 아빠는 왜 그걸 이해를 못 해주나 그러면서 응원하셨죠. 그러나 현실은 내 딸이 그런 회장님이랑 결혼한다 그러면 다리몽덩이를 부러뜨려야죠. 그쵸? 그런데도 응원하는 건 이야기가 가진 힘입니다. 그 이야기를 지금 베드로가 들려주는 것이죠.
봐라! 성경에 이렇게 돼 있다. 그러니까 너네도 들어라. 복종해. 가 아니라 이야기를 통해서 함께 공감하게 하는 거죠. 동일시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그, 그 베드로가 겪었던 일에 초대하는 것이죠. 그리고 너도 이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봐라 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이야기의 결론이, 결말이 십오 절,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에 있는 것입니다. 어, 십오 절부터, 어, 십사 절부터 같이 한번 볼까요? 고넬료가 이렇게 말을 하죠. 그가 내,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라 함을 보았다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여기서 베드로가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임했대요. 근데 사실 베드로가 말을 아주 시작도 안 했는데 성령 임한 건 아니죠. 베드로가 나름대로 말을 했는데 중간에 이렇게 성령이 왔죠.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결정적으로 성령이 이렇게 임할 만한 말을 내가 한 게 아니었다. 그런데 하나님이 성령을 주신 것이다를 강조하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말을 시작할 때 이렇게 됐다고요. 그리고 또 다시 십육 절 같이 읽습니다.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 베드로가 이제 이렇게 이야기하고 요 내가 누구이기에 능히 하나님을 막겠느냐라고 말을 했죠. 이 말에 이제 대한 반응도 그러니까 얼핏 보면 이 베드로의 반응과 이 베드로의 반응을 보는 우리의 첫 인상과 비슷한 반응을 한 것 같습니다. 마지막 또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이 베드로가 한 말과 마지막에 이 베드로의 말을 들은 베드로를 비난하던 자들이 한 말을 이야기적 요소를 쏙 빼고 보면은 이런 것처럼 들리기 쉽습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 내가 무슨 힘이 있냐? 따라야지. 하나님이 이렇게 해버렸는데 내가 인간인 주제에 뭘 더 하겠냐? 이런 거죠. 그 이야기를 전해들은 입장에서도 뭐 하나님이 하셨다면 할 수 없지 뭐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보기 쉽습니다. 그 이야기를 빼면 말이죠.
나는 싫은데 이방인이랑 같이 식사하는 것도, 이방인들이 우리랑 같은 이름으로 같은 세례를 받는 것도 진짜 싫은데 하나님이 그렇게 했다니까 뭐 할 수 없지 뭐, 이런 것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흔히 우리가 이 고넬 이야기의 결론이라고 보는 내용입니다. 이걸 그냥 이렇게라도 하나님이 바꿔놓고 그 장애물을 건너뛰고 복음이 이방인에게 땅끝까지 전해졌다고 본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이야기적인 요소를 가지고 놓고 이 이야기 끝에 베드로가 이렇게 말했고 이 이야기를 들은 이들이 이 반응을 보였다고 봤을 때는 그 내용은 사뭇 다릅니다. 그걸 우리는 이미 베드로가 본 환상을 통해서 어, 잠깐 엿볼 수는 있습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환상을 본 내용이 하나님이 여러 각종 동물과 나는 것과 기는 것들이 담긴 보자기를 주면서 베드로한테 잡아 먹으라고 그랬죠. 그런데 베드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그러니까 베드로랑 하나님의 관계는 하나님이 너 이거 해 그러면 싫어도 네 하는 관계가 아니라고요. 그걸 세 번이나 했다고. 세 번이나. 세 번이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 했다고. 그러니까 이 베드로도 그렇고 베드로와 같은 믿음을 가진 이 사람들은 이 사람들한테 하나님은 그런 존재입니다. 하나님이 이거 해 그러면 무조건 싫어도 네 해야 되는 관계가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십 장에서 그랬던 마당에 뭐 지금 뭐 시간이 얼마나 흘렀다고 하나님이 어? 성령 딱 부어주니까 나는 싫지만 어쩔 수 없이 세례 베풀었고, 그 이야기를 듣고 나서 나는 싫지만 그랬다니까 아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확 확 이렇게 뭐 이렇게 뭐 널뛰기 하는 것처럼 막 마음이 바뀌는 그런 거 아니라고. 이해가 되시겠어요? 이 부분 놓치지 않는 게 중요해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인간에게 이렇게 구체화되는 방법이, 하나님이 이렇게 했으니까 잔말 말고 따라, 군말 말고 따라와. 이렇게 요즘 우리 아이들이 많이 하는 말, 닥치고 복종해 가 아니라고요. 그럼 뭐겠어요? 어, 그걸 추적할 수 있는 말은 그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는 그 십팔 절 마지막에 있는 이 베드로를 비난하던 자들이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나서 뭔가를 공감하고 나서 외친 말입니다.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까 어, 이 회개를 통해서 생명을 얻는 것이 강조되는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헬라 원문상으로 보면 이거는 하나님이 주신 것은 회개입니다. 그런데 그 회개는 생명을 향하는 회개입니다.
생명을 향한다. 회개라는 말은 뭘로 바꿔 쓸 수 있다고 그랬죠? 회개는 내가 이런 거 잘못했습니다가 회개가 아니라 회개는 뭐라고 그랬죠? 돌이키는 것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생명을 향하여 돌이킴을 주셨다. 생명을 향하여 돌이키게 하셨다. 돌아서게 하셨다. 생명을 향하여 돌아서, 돌아서게 하셨다. 이면은 이, 이 돌아서게 된 사람들은 원래는 뭘 향하고 있었을까요? 그렇죠. 죽음을 향하여 서 있던 사람들을 하나님이 생명을 향하여 돌아서게 하셨다. 죄와 죽음의 종노릇하던 자들을, 죄와 사망의 길을 걷던 사람들을 돌이키셨다. 그래서 생명을 보게 하셨다. 의와 생명을, 생명의 길을 걷게 하셨다. 의와 생명이 넘치는 하나님의 나라에 속하게 하셨다. 하나님의 통치를, 복된 통치를 받게 하셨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이 말을 한 이들의 어, 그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기독교 신앙에서 잘 가장 큰 오해 중에 하나는 죄와 사망의 종노릇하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하사 이제는 의와 생명의 종이 되게 하셨다는 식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제일 큰 오해입니다. 종인 상태는 변함이 없는데 그 섬기던 것이 죄와 사망이던 것이 이제는 의와 생명으로, 사탄의 종이었던 것이 이제는 하나님의 종으로, 그런 정도로만 이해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흔한 결론, 하나님이 이걸 이렇게 하셨으니까 따라와, 이렇게 보는 것이죠. 그러나 그게 아니라고요. 죄와 사망의 종이었던 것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해방하셨다고요. 해방하셨다. 그래서 해방됐으니까 뭘 얻었어요? 자유를 얻었죠. 죄와, 그러니까 오해는, 기존의 오해는 뭐냐면 죄와 사망은 사라지고 의와 생명만 있는 거죠. 그러나 사라지는 건 그게 사라지는 게 아니라 종이 사라지는 거예요. 종이 사라지고 자유가 들어오죠. 자유인이 누리는 최고의 기본은 선택이 들어오는 거예요.
뭐는 남아있어요? 죄와 사망은 여전히 남아있어요. 그런데 선택이니까 죄와 사망 말고 들어오는 게 하나가 더 있죠. 뭐, 뭐라고요? 의와 생명. 그래서 이제 이 믿음 안에 들어온 사람은 어쩔 수 없이 뭘 해야만 하는, 뭘 해야만 하는 존재인 건 그대로인데, 그게 죄와 사망에 복종을 할 수밖에 없던 존재에서 의와 생명을 복종할 수밖에 없는 존재로 바뀌는 것이 아니라 죄와 사망과 의와 생명 가운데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믿음 안에 들어온 자가 누리는 거예요. 선택의 문제로 바뀌는 거죠. 선택할 수도 없던 존재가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죄를 짓고 안 짓고의 선택은 어, 윤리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라고 그랬죠. 이건 늘 어떤 문제로 이어질 수밖에 없냐면 이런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답게 할 것이냐 아니냐의 문제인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다운 뭔가를 할 것이냐 아니냐의 선택의 문제로 연결됩니다. 그 선택을 지금 이 이방인들에게도 하나님이 허락하셨구나 이면서 동시에 지금 베드로가 그리고 베드로의 이 말을 들은 사도들과 신자들이 그 선택을 지금 한 거예요. 하나님이 그랬으니까 할 수 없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고? 하나님이 그렇게까지 하셨다고? 그러면 당연히 나도 그렇게 하나님 편 들어줘야지 인 거예요. 마치 단단이가 그렇게까지 결혼하고 싶다고? 응원해줘야지. 그런 것처럼 말이죠. 그거 응원 안 해주면 막장 드라마가 되는 거죠. 조기 종영돼야죠. 종영이 돼야죠. 회장님이 그냥 암에 걸려서 죽어버려야죠. 그 차이를 아시겠어요? 여기서 이제 우리 이 그 고넬료 이야기에서 제일 첫 출발, 첫 전제가 왜 그렇게 출발했는지 의문도 풀립니다. 고넬료 이야기에서 제일 그 전제가 뭐냐면, 고넬료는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들을 구제하고 항상 기도하는 자였어요. 그래서 그 전제 때문에 우리는 되게 헷갈렸죠. 혼동했죠. 고넬료가 그래서 하나님이 고넬료를 찾아갔고 그래서 고넬료를 구원했다. 그럴 만한 자격이 고넬료에게 있었다고 자꾸 이렇게 간다. 그런데 그 전제는 이 이야기와 함께 보니까 풀리죠.
여러분이 단단히를 응원한 이유가 뭐예요? 그 회장이 비록 나이 많고 애가 셋이나 딸리긴 했, 했지만 돈이 많으니까, 이게 일 번이에요? 그만. 그런데도 돈도 많은데 성격도 좋아. 그죠? 단단히를 너무 위해줘. 사람이 됐어. 그 정도면 사이 삼을만 하겠네. 인 거죠. 그러니까 그 단단히의 마음에 몰입이 되고 응원이 된 거죠. 지금 그 이야기예요. 이방인에게 세례를 베푸는 것, 이방인과 함께 식사를 하는 것, 용납이 안 되는 문제인데, 그래도 고넬료는 들어보니 유대인 사이에 평이 좋아요. 경건하고 하나님을 경외하고 어, 구제도 하고 항상 기도하는 자래요. 야, 이 정도 사람이면 우리랑 같은 편에도 되지 않겠냐 인 거예요. 이 정도 사람 되면 같이 생명을 바라보는 자라고 말할 수 있지 않겠냐. 이 정도쯤 되면 하나님이 어느 순, 어느 날 데려와서 네, 네 동생이야. 그래도 받아들이지 않겠냐 인 거죠. 그래서 이 고넬료가 그런 인물로 소개된 거예요. 원래 아닌데 그런 인물로 소개한 것이 아니라 하필 고넬료를 하나님이 데려온 이유가 그거예요. 아직 유대인들에겐 그 큰 문화적, 종교적, 전통적 장벽이 있죠. 그 장벽을 뛰어넘어야 되는데 그걸 무작정 무대뽀로 그냥 이렇게 해가 아니라 하나님으로선 최대한 배려해서 최대한 받아들일 수 있을 만한 인물을 섭외해서 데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이게 뭐야, 나름 치밀한 각본을 짜신 거죠. 배려한 거예요. 하나님의 일하심은 이렇게 구체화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배려하는지 아시겠어요? 얼마나 우리를 세심하게 다루는지 아시겠어요? 그런 차원에서 공감이 되고 동의가 된 거죠. 그래, 그런 자라면 우리랑 같은 편에도 되겠네. 가 베드로의 반응이었고 베드로의 이야기를 들은 이들의 반응인 거라고요. 같은 편, 같은 동지, 같은 식구, 같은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으니. 그러니 식구니까 뭘 같이 해요? 식사도 같이 해야 되죠. 그래서 왜 같이 먹었냐고 하는 비난을 베드로가 이래서 세례를 베풀었다고 이야기를 하고 같은 이야기인 거예요.
이게 이야기가 가진 힘이죠. 그리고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 각자 각자를 만나셨죠. 여러분이 살아온 그 여러분만의 여러분만의 역사, 여러분만의 인생을 가지고 다른 거 말고 다른 뭐 교훈, 다른 강령, 다른 율법 이런 거 말고 여러분이 가진 이야기, 그 이야기를 그 이야기에 예수가 오셔서 만든 이야기를 더해서 하나님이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 삼으셨죠. 백성 삼으셨죠. 그리고 그 이야기, 그 이야기를 가지고 다른 이야기를 만나게 하시죠. 그리고 그 다른 이야기를 들으면서 그 다른 이야기, 두 이야기가 만나서 다른 이야기를 살아가는 사람들이 다른 말로 죄와 사망을 향한 채로 죄와 사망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 생명을 향하여 바라보면서 의와 생명의 길을 걷는 사람들을 보게 하고 의와 생명을 향하는 길이 있다는 것도 알게 하고 의와 생명을 향한 길로 돌아서게 될 기회를 얻는 이야기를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이 지금까지 이렇게 살아온 이야기는 그런 이야기였고 앞으로 또 그렇게 쓰임받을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쓰임받을 인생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세심하게 배려하시고 세심하게 간섭하시고 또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가시는 인생입니다. 그 인생이, 그 인생이 앞으로 어떻게 누구에게 생명을 향한 돌이킴을 제공할 인생일지 기대하면서 어떤 순간순간에 베드로가 그랬던 것처럼, 베드로의 말을 들은 사도들과 신자들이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이 그렇게 하셨다면 내가 하나님 편 들어드려야지. 나는 하나님이랑 깐부잖아. 그러면서 그 선택하는데 오늘보다 내일 더 능할 수 있는, 아니 어제보다 오늘 더 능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이야기 속에 우리의 이야기가 편입되었습니다. 예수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됐습니다. 이제는 우리는 의와 생명을 선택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다움, 하나님의 백성다움을 선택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으니 그 멋있는 그 고급스러운 그 하나님의 자녀다움, 백성다움의 길을 마음껏 누리며 발휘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할 때 우리가 살아가면서 만나는 여전히 죄와 사망을 향하여 살아가는 자들이 의와 생명으로 돌이킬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된다는 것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길에 쓰임받고 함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우리 인생교회 성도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인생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